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를 리뉴얼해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양유석입니다. 네, 피부의 붉은 반점 혹은 몸의 빨간 점을 혈관종이라고 합니다. 혈관을 따라서 늘어선 내피세포에 생긴 양성 종양 중 하나로 혈관에서 나온 혈액 덩어리 또는 혈관의 증식으로 생긴 질환이고요. 종류에는 대표적으로 체리혈관종, 거미혈관종, 화농성 육아종, 유아혈관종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체리혈관종은요, 모세혈관이 약해져서 발생하고요, 노인성 혈관종이라고도 부릅니다. 용어가 참, 제가 이거 노인성 혈관종이라고 하면요, 많이들 슬퍼하십니다. 피부 속 탄력세포의 재생력이 떨어지면서 혈관이 확장되고 끊어져서 점처럼 생기는 거죠. 팔과 몸 부위에 흔하게 발생하고요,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갖고 있다고 하니까 노화에 의해서 증가하는 것이 확실합니다. 저도 이거 팔에 좀 늘어나기 시작해서요, 가끔씩 이렇게 셀프로 레이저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거미혈관종은요, 모세혈관이 확장해서 거미 다리 모양처럼 보이는 건데요, 엄밀히 혈관종이 아니라 모세혈관 확장증입니다. 크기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내외지만 여러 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특히 얼굴하고 목, 가슴 부위에 잘 생기는데 십 퍼센트 넘는 인구가 갖고 있다고 하니까 일반인들에게도 매우 흔한 걸로 보이고요. 간이 안 좋은 분들이나 임신하신 분들에게 더 잘 생긴다고 합니다. 임산부는 출산 후 좋아질 수도 있지만 몸에 여기저기 많이 생기면요, 간의 문제가 아닌지 혹시 검사해 보셔야 합니다. 네, 세 번째로 화농성 육아종은요, 작은 상처나 염증 이후에 모세혈관이 과다 증식해서 이루어진 혈관 덩어리인데요. 정확한 용어는 소엽상 모세혈관종입니다. 네 번째로 유아혈관종은요, 태어날 때는 없거나 희미해서 잘 모르다가 몇 주 만에 갑자기 커지고 진해져서 대부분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 정도까지 점차 커지다가 구십 퍼센트 정도는 사 세에서 오 세 정도에 자연적으로 퇴화해서 작아지니까 이전에는 치료하지 말고 그냥 기다려보자 했던 혈관종인데요. 절반 이상에서 혈관 흔적이나 흉터가 남아서 미용적으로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최근에는 조기부터 치료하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화염상 모반은요, 말 그대로 불꽃처럼 빨간 모양의 점이란 뜻인데요. 혈관으로 이루어진 종양인 혈관종과는 다르게 태어나기 전부터 혈관 구조에 기형이 발생한 모세혈관 기형입니다. 화염상 모반은 태어날 때부터 바로 발견되고요. 모양은 대부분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아이가 성장하는 정도에 비례해서 커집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오래되면 색이 짙어지고 두껍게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연히 없어지지 않아서 어렸을 때 치료하지 않으면 평생 지속되니까 가능하면 어렸을 때 삼 세 이전에 치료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네, 대표적인 레이저 치료로는 브이빔 프리마와 엑스엘브이 레이저, 씨오투 레이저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혈관 레이저라고 하면 브이빔인데요. 미국의 캔델라 회사에서 만든 브이빔 프리마는 장비 가격만 이억이 넘는 고가의 프리미엄 명품 레이저로 천구백팔십팔 년 에스피티엘 원이라는 장비를 일 세대라고 해서 시작해서 본다면 어, 천구백구십육 년 이 세대 스클레로플러스, 이천 년에 삼 세대 브이빔 클래식, 이천육 년 사 세대 브이빔 퍼펙타 이후에 무려 십오 년 만에 새로 나온 오 세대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브이빔 프리마는요, 혈관의 가장 효과적인 오구오 나노미터 파장을 이용해서 확장되거나 굵어진 혈관만을 선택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세계적인 혈관 레이저입니다. 장점으로는 기존 퍼펙타보다 강력해진 에너지 출력과 더 커진 스팟 사이즈로 좀 더 깊은 곳까지 에너지 침투가 가능해졌고요. 더 빠르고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디씨디 냉각 시스템 또한 업그레이드돼서 피부 손상이 최소화되었고요. 특히 성인은 물론 어린이도 안전하게 치료받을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혈관종, 화염상 모반뿐만이 아니라 모세혈관 확장, 안면홍조, 주사, 여드름 붉은 자국, 염증성 여드름, 켈로이드 흉터, 붉은 튼살 등등의 여러 피부 질환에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이미 검증되었습니다. 엑셀브이 레이저는요, 오삼이 나노미터와 일공육사 나노미터 두 가지 파장으로 홍조와 모세혈관 확장증뿐만이 아니라 잡티나 피부 탄력에도 효과적인데요. 특히 입술에 드물게 발생하는 정맥혈관 확장인 정맥호 같은 경우에 좀 더 효과적입니다. 네, 씨오투 레이저는요, 한마디로 그냥 지져주는 레이저죠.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시켜서 체리 혈관종 같은 작은 점처럼 생긴 것들을 미세하게 태워서 없앱니다. 깊지 않고 작은 혈관일 경우에 한 번의 치료가 가능하지만 큰 혈관종이나 화염상 모반의 경우에는요, 한 달 간격으로 보통 오 회에서 십 회 이상의 반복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화염상 모반과 유아혈관종은요, 노출 부위인 얼굴과 목, 팔, 손, 무릎 이하 등에는 건강보험 적용이 총 여섯 번까지 가능합니다. 태아보험을 가입하신 경우에는요, 실손보험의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알아주셔야 할 점은 혈관종과 화염상 모반이 정확한 진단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나 횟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 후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혈관종과 화염상 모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어렵다.